길을 떠나며. 지금 내가 딛고 있는 이 땅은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줄곧 걸어왔던 그 길의 땅이다. 지금 내가 지나고 있는 마을의 저 홍예문은 마을 밖으로 나설 때면 항상 보던 그 문이다. 하지만 내 작은 고향 모두를 떠나는 나 자신은 얼마 전까지의 내가 아니다. 갑작스러운 사고와 이상한 떨림, 해방부대로 간다는 흥분은 며칠간 있었던 불길한 경험도 감춰주는 것 같았다. 문득 나를 지배하던 무력감이 사라진 것을 느꼈다. 나와 상관없던 일들이 현실이 된다는 기대감은 약간의 불안, 그리고 강렬한 호기심과 합쳐져 대지를 박차는 내 발에 더욱 힘을 북돋아주고 있었다. 팔을 스치는 익숙한 바람이 시원하게 나를 마을 밖으로 떠민다.